안녕하세요. 성수샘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우리 자, 기초회계 원리 분개 오백 제 사백칠십일 번부터 사백팔십 번 문제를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백칠십일 번 볼게요. 영업부서의 소모품비로 계상된 금액 중 결산 후 현재 미사용 금액 소모품이 십이만 원이다. 이 말은 우리가 기-, 구입할 때 소모품비를 처리했다는 거죠. 결산에서는 소모품, 차변에 소모품 자산 처리하면 되겠죠. 미사용액만큼. 대변에는 소모품비를 감소시키면 돼요. 판관비였겠죠. 십이만 원. 영업부니까. 사백칠십이 번. 아래 보험을 가입하고 전액 단기 비용 처리했다. 비용 처리했으니까 결산에서는 선급비용 처리하고요. 자, 보험료는 육십만 원이고 기간 미경과분이죠. 내년 거 십이 분의 자, 내년이 구 개월치죠. 구 개월 요렇게 되겠죠. 사십오만 원이 되고 대변에는 보험료를 감소시키면 되겠죠. 자, 사백칠십삼 번 기말 외상매출금 중 에이비씨의 외상매출금 천이백만 원이 포함되어 있다. 외화환산 설정 전이 천이백만 원이라는 거고 설정 후는 만 달러에 천백 원, 천백만 원이 되겠네요. 백만 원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외상매출금이 감소하겠네요. 대변에 외상매출금 거래처가 에이비씨가 되겠죠. 백만 원이 되는 거고 차변에는 이제 외화 환산 손실이 되겠죠. 여기는 결산 분개만 연습이 잘 되셔도 전산 뭐 세무 이 급까지 결산 충분하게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득점 가능하실 거예요. 사백칠십사 번 대손 설정과 관련되어 있죠. 자, 여기 설정 전 외상매출금과 관련된 대손 충당금은 오만 오천 원. 설정 후는 육천사십오만 원의 일 퍼센트가 되겠죠. 육십만 사천오백 원 되겠네요. 설정액은 오십사만 구천오백 원이 되고요. 받을 어음은 설정 전 금액이 삼만 팔천 원. 설정 후가 오천만 원의 일 퍼센트가 되겠네요. 오십만 원 되겠죠. 사십육만 이천 원 되겠죠. 차변의 대손상각비 두 금액의 합계 사육이공공공 사오사구오공공 합계 백일만 천오백 원 되고요. 이 대변의 대손충당금, 얘가 이제 구분이 되는 거죠. 외상매출금에 대한 대손충당금이 오사구 오공공, 그리고 받을어음에 대한 대손충당금이 사육이 공공공. 내가 합쳐서 해도 우리 여기 손분기 할 때는 뭐 틀렸다고 보긴 좀 애매해요. 예. 백칠십오 번. 자, 장기차입금 중 이천오백만 원 만기 일 년 이내 도래하였다. 그럼 장기차입금을 차변에 없애고 거래처 국일은행 이천오백만 원이 되고 대변에는 유동성 장기부채로 대체하는 거죠. 유동성 대체와 관련된 문제라고 볼 수 있겠죠. 사백칠십육 번. 자, 구월 일일 일 년분 판관비 임차료 천팔백만 원 현금 지급하고 비용 처리했어요. 결산에서는 선급 비용이라 해서 자산 처리하면 되겠죠. 자산이 되는 게 내년 거죠. 천팔백만 원 곱하기 십이분의 팔 개월이 되겠죠. 천이백만 원 되네요. 대변에는 원래 보험료를 감소시키면 되겠죠. 사칠칠 기말 결산이 현재 현금과 부족 계정 원인이 발견되지 않았다. 현금과 부족 대변 잔액이 있다고 했으니까 차변으로 없애겠죠. 현금과 부족 삼십칠만 원. 원인이 안 밝혀졌으니까 잡이익으로 처리하겠죠. 이게 잡이익 혹은 잡손실이 될 수 있는데 현금과 부족 위치에 따라서 구분하면 돼요. 대변에 있었으니까 차변에 없어지면 대변이 비면 잡이익, 반대가 되면 잡손실이 되겠죠. 사백칠십팔 번 결산이 현재 장부상 현금 잔액이 현금 실제보다 삼만 원이 많은 것이 확인되었다. 그 원인이 밝혀지지 않았다. 장부상 현금이 실제보다 많다. 그러니까 실제가 더 적다는 거죠. 그럼 현금은 없애겠죠. 대변에. 그리고 원인이 안 밝, 안 밝혀졌으니까 차변에, 차변에 잡손실로 처리하겠죠. 위에랑 비교해 보면은 과거에 이렇게 시제 파악을 했으면 현금과 부족이고 결산 이 기말에 이 시제 파악하면 현금으로 한다는 얘기 했었죠. 자, 사백칠십구 번. 자, 기말 합계 잔액 시산표 가지급금 잔액이 칠십일만 천 원이다. 거래처 보석상사 이자 지급한 것이다. 그러면 대변으로 가지급금 없애고 차변이 이자 비용이 되는 거죠.
자, 사백팔십 번 마찬가지 대손 설정과 관련된 문제네요. 그래서 외상매출금에 대한 대손충당금 설정 전에 사십팔만 오천 원이 있고 설정 후는 육천팔백오십육만 원의 일 퍼센트가 되는 거죠. 이 차이를 설정하는 거죠. 이십만 육백 원. 받을 어음은 삼십일만 팔천 원이 있었고 설정 후는 삼천팔백팔십만 원 일 퍼센트죠. 삼십팔만 팔천 원 되겠네요. 이 차이를 설정하죠. 칠만 원 되겠네요. 차변에 대손상각비 이십칠만 육백 원, 대변에 대손충당금 이십칠만 육백 원 이렇게 할게요. 나중에 실무에서 이게 이제 나눠지긴 하는데 우리 수업 목적에서는 뭐 이렇게 해도 크게 상관이 없다라고 했었죠. 자, 여기까지가 사백칠십일 번부터 자, 사백팔십 번까지의 거래였어요. 예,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